오늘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어, 짧으니까 뭐 여러분이 기억하고 외워도 좋은 말씀이죠. 어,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그랬고요. 어, 백발이라는 걸 이제 흰머리라고 그랬죠. 흰머리. 어, 머리가 휘어졌다. 그 말은 색깔이 빠졌다는 얘기고, 색깔이 빠졌다는 얘기는, 어, 머리가 흰머리 될 때는 다 어떻게 된 거예요? 흰머리 되는 건. 예? 염색하는 거 말고, 염색해서, <laughs> 염색해서 색깔 있게 하는 거 말고, 흰머리 됐다는 거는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예, 머리 힘이 빠졌다는 얘기예요. 머리가 힘이 빠졌다. 그러니까 예, 흰머리가 됐다는 말은 머리에 힘이 빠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영화의 면류관이랄 때 그 면류관은 어떤 면류관을 얘기하는 거냐면요, 여왕들이 쓰는 관 있잖아요. 여왕들이 쓰는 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 여왕이 된 거죠. 그러니까 하늘나라의 <laughs> 여왕, 어? 흰머리가 됐다는 것은 하늘나라의, 어, 신부로서, 왕의 그 부인으로서, 어, 이렇게 관을 쓴 거를, 여왕의 관을 쓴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사람들이 다 늙으면서, 어, 어릴 때 뭐 그 갈색 머리든지 노란 머리든지, 어, 검은 머리든지, 어, 다 늙으면은 흰머리가 돼요. 어느 나라든지 다 흰머리가 되는데, 그 흰머리가 될 때는, 어, 그 머리에 이제 그 주어지는 힘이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다. 그래서 희게 됐단 말이거든요. 머리를 많이 썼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어, 늙었다 그런 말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머리 쪽에서 힘이 빠졌다는 얘기는, 어, 다른 머리에서 힘이 생겼단 말이에요. 내 머리 쪽에서 힘이 빠졌다. <laughs> 그 말은 다른 머리가 힘이 생겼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내 머리가 없어지고, 아, 우리 머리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우리 머리이신 예수님에게 힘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머리에 힘이 빠졌다는 말은 내 진짜 머리에 힘이 생겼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머리 삼고 살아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힘이 빠져나가야 진짜 우리 머리 되신 예수님에게 힘이 생기지. 그죠? 그분에게 힘이 있게 되죠. 내가 힘이 있으면 예수님은 힘이 없죠. 내가 힘이 있을 때는 예수님은 힘은 없어요. 근데 내가 힘이 빠지면 내 진짜 머리인 예수님에게 힘이 생겨서 그 예수님을 내가 따라가게 돼 있죠. 그러니까 힘이 없어지면 지팡이를 의지하게 돼 있고, 힘이 없어지면 어, 다른 사람이 부축해야 되겠고, 어, 힘이 없어지니까 어, 내가 내 마음대로 못하게 되잖아요. 그건 축복이라는 거죠. 그거는 그게 하늘나라의 하늘나라 여왕의 관이라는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내 진짜 머리에게 힘이 생겼고 내 진짜 머리인 예수님을 내가 따라가게 돼 있고 그분이 나를 힘있게 이끌게 돼 있다. 그게 축복이라는 거죠. 근데 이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어, 자기는 꿈을 가져야 된다, 비전을 가져야 된다 그러면서 뭔가 막 살아보려고 힘을 쓰죠. 자기가 힘 있는 사람처럼. 그건 아직 어린 거예요. 그건 아직 뭘 모른다 이 말이에요. 인생 아직 덜 살았다. <laughs> 그런 걸. 인생을 다 살면은 흰머리가 생겨. 흰머리가 생기면 아, 인생은 이런 게 아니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돼요. 드디어. 그때 되면 인생을 좀 아는 거예요. 자기 힘이 빠져나가서. 그래서 내 힘이 빠져나갔다. 내 머리에 힘이, 힘이 빠져나갔다. 내 머리에 백발이 되었다. 그 말은 또 다른 머리, 진짜인 머리, 나의 머리 되신 예수님에게 힘이 실렸다. 그래서 내가 그분을 따라가게 됐다. 주님을 따라가게 됐다. 그러니 그게 축복이라 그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승질 내겠어 안 내겠어? <laughs> 승질 안 내. 승질 낼 이유가 없어요. 주님 따라가는데 힘 없는데. 에? 노인이 힘 없는데 승질까지 내겠어? 생각을 해보세요. 승질 안 나죠. 힘 있을 때나 승질 나지. 자기 힘 있을 때나. 응? 승질 내는 사람들은 그래도 자기 힘이 있는겨. 예. 그러니까 부모님들한테 승질 좀 내시라고 그래요. 부모님들한테. 오래 사시라고. <laughs> 힘있게 오래 사시라고 승질 내시라고 그래요. 부모님들한테.
근데 또 부모님이 승질내면 또 싫어하지 또. 응? 사실은 힘 있어야 승질내는 거예요. 힘 없으면 승질 낼 수도 없어. 힘 없어서. 예. 근데 내 힘이 빠져나가는 게 근데 그게 축복인 축복이요. 그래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그랬어요. 이 노한다는 게 이게, 이게 얼굴이에요. 얼굴. 이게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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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구멍에서 나오는 숨. 그러니까 콧바람이요. 예? 콧바람 쐬지 마라 이 말이에요. 콧바람, <laughs> 콧바람이 세게 하지 마라. 이거, <laughs> 이거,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예? 뭐 소가 그냥 승질나서 <laughs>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런 거 하지 마라 그거야. 그럼 벌써 얼굴부터 알지, 그죠? 그래서 승질났구나 저거. 어? <laughs> 승질내는 게 그게 와, 예? 막 이렇게 승질내는 것도 있지만 얼굴부터 딱 보면 표정이, 예? 표정이 벌써 맛이 간 사람이 있어. 이렇게 응? 맛이 딱 간 사람이 있어. <laughs> 표정부터. 그게 노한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얼굴이 이제 코, 코 힘이 들어가고 벌써 코 평수가 넓어지고, 응? <laughs> 이렇게 되고 말이에요. 얼굴이 벌써 울그락불그락, 어? 뭐 소리를 안 질러도 벌써 노한 거지. 그거, 그거 아직 네가 힘이 남아서 그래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마. 지나고 나면 여러분이 죽는 날이 내일이고 오늘이 나이 먹어서 오늘이 다 나이 먹어서 늙어가지고 백발이 있고 그다음에 내일 죽을 건데 오늘 산다고 생각해봐. 승질 나겠어? 예? 콧바람 그냥 코평수, 코평수 박 넓혀가지고 그냥 바람, 콧바람 확확 내면서 하겠냐고. 그 얼굴에. 하루를 딱 하루가 살게 남았어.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살겠어요? 얼굴에 최대한, 얼굴을 최대한 밝게 하고 살고 싶지 않겠어요? 마지막 날인데, 그죠? 얼굴을 최대한 밝게 방긋 방긋하고 살다가 하루 살다 가고 싶을 거 아니냐고. 마지막 날인데. 전도서 팔 장 일 절에 그런 말이 있어요. 전도서 팔 장 일 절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전도서 팔 장 일 절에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싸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그러니까 싸납다는 것은 얼굴에 광채가 안 난다는 얘기고, 어둡고 얼굴이 벌써 울그락불그락, 에? 뭔가 지금 코평수가 넓어지고 막 콧바람 팍팍 나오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싸납단 말이야, 얼굴이. 이왕이면 말이요, 우리 웃으면서 사시, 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왕이면 하루를 살다 내일 죽는다면 오늘 하루 사는데 어떻게 살겠어요? 얼굴에 방긋방긋 얼굴 광채가 나게 말이요, 방긋방긋하게 밝게 하루를 살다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딱 하루 사는데 맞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사실 내일 죽을지 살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 내일 죽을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이? 솔직한 얘기로. 그럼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 어? 오늘 아침에 일어났으니까 오늘은 살아야지. 어차피 오늘은 일어났으니까. 아니 뭐 하나님이 깨워주셨네 뭐. 응? 그러니까 오늘은 어차피 살아야 되니까 살아가, 살아가는데 내일은 눈 뜰지 안 뜰지 모르겠어. <laughs> 내일은 내일은 진짜 모르잖아 우리가. 어? 내일은 내일이 아니니까 내일은 모르잖아 우리가. 눈 뜰지 그냥 영원히 눈 감, 감을지 모르죠. 내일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우리가 알아? 모르지. 하나님 어떻게 할지 우리 모르잖아. 내일 진짜 지구의 종말이 올지 나의 죽음이 올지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그러니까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요 어차피. 오늘, 오늘 어차피 우리는, 근데 오늘은 눈 떴고 새벽 예배 나왔고 우리는 기도하고 살아야 되고 이러니까 그냥 오늘은 그냥 즐겁게 삽시다. 예? 오늘은. 오늘은 그냥 밝게 삽시다. 얼굴 표정 환하게 삽시다. 환하게가 아니에요. 환하게가 아니야. 환하게, 환하게 산다. 이거 환하게, 어, 밝게, 이 말이에요. 환하게가 아니에요. 환하게. <laughs> 광채가 나게, 어, 방긋방긋하게 오늘을 사셔야 돼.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 내일은 내일이 아니에요. 오늘은 내 날이에요. 근데 오늘은 내 날이야. 오늘은 하나님이 일어나, 일어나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일어났죠. 어떻게. 그러니까 일어났으니까 얼굴을 방긋방긋하게 살아야지 뭐. 기분 좋게, 즐겁게. 그게 지혜자라는 거예요. 지혜자는 얼굴을 방긋하게 산다는 거예요. 지혜자는. 그러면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싸납고 얼굴이 막 싸납고 이건, 이건 어떻다는 거예요? 지혜자 반대로 산다는 얘기 아니야? 지혜자 반대가 뭐죠? 잠언서 전도서에 보면 지혜자의 반대말은 뭐예요? 미련한 자지 뭐. 미련한 자, 아니 미련한 자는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미련한 자는 게으른 자예요.
지혜로운 자는 부지런한 자고 미련한 자는 게으른 자야. 게으른 자로 산다는 것은 불행한 거지. 미련한 자로 산다는 건 불행한 거죠. 그러니까 지혜자가 천국에 가는 거죠. 미련한 자는 천국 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미련한 어리석은 그런 처녀, 음녀죠? 음녀. 미련한 다섯 처녀, 음녀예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 신부예요. 그러니까 신부가 되느냐 음녀가 되느냐 하는 것은 지혜가 있느냐 미련하냐 하는 거예요. 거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둔한 거예요. 미련한 거 둔한 거고, 게으른 거고, 지혜가 없는 거고, 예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가. 자기의 머리가 예수가 아닌 거예요. 자기 머리가 아직 힘이 있는 거야. 자기 머리에 힘이 있으니까 백발이 아니야. 새카만 머리야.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납죠. 근데 머리가 백발이 됐어. 힘이 다 빠져나갔어. 내 머리에 힘이 다 빠져나갔다는 얘기는 내 진짜 머리, 또 다른 머리에 힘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게 진짜 예수, 나의 머리 대신 예수가 힘이 생겼다는 얘기고, 내 힘을 빼는 순간 예수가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그 힘 있는 머리에 내 몸이 따라가는 거죠. 내 머리에 힘이 빠져버렸으니까 진짜 머리인 예수에게 난 따라가는 거지. 근데 내 힘에, 내 머리에 힘이 있고 아직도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고 막 싸납고, 어? 그러면요, 예수님이 힘이 없어. 예수님이 가만히 기다려. 예수님이 힘이 진짜 없어서 그런 게 아니야. 기다려. 언제까지? 너 힘 빠질 때까지. 너 힘 빠질 때까지 기다려. 근데 그렇게 힘있게 살아간 것 같은데 하나도 하나님이 기억함이 없는 생활한 거야. 왜 살았어 그럼? 미련하게 사는 거니까 머리가 안 좋은 거야. 한마디로 말하면 머리가 안 좋은 거야. 뭔가 좀 깨달았고 미리 성경을 알았다면 자기 힘대로 살지 않았을 텐데 아무 쓸데없는 인생을 살았단 말이야. 자기 힘있게 뭔가 자기를 나타내려고 막 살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었어, 인생이. 지나고 나니까. 미리 알아야 돼. 젊을 때, 학생 때, 청년 때 미리 알면 얼마나 좋아. 그래서 전도서에는 젊은이 때에 그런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얘기하잖아요.
얼마나 축복이냐고. 자기 힘을 빼는 거야. 싸나운 얼굴을 변하게 해서 광채가 나는 얼굴로 바꿔야 되는 거야. 왜? 오늘 하루 우리는 살다 가는 거니까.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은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니까 기쁘고 행복하고 즐겁고 아름답게 살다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네가 지혜로운 자고 하나님 앞에 소중한 자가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노하기를 더디하는 거야. 싸나운 얼굴을 변해야 되는 거야. 우리는 밝고 지혜로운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 즐겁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루를. 오늘을 정말 즐겁게 살아야 되는구나. 오늘이 마지막 날일 수도 있구나. 오늘 괜히 인상 쓰고 괜히 승질내고 얼굴 싸납게 하고 살 필요가 없구나. 내일은 올지 안 올지 모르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날 가장 행복하고 가장 즐겁게 살아야 되겠구나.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다. 자, 자기 영을 다스리는 자는요, 마음을 다스리는 자인데 여기서 마음이라는 말이 루아흐입니다. 이 루아흐라는 게 영이거든요. 영, 뭐 마음도 됩니다. 영의 집이 마음이니까 마음을 다스린다 할 때 그 마음, 우리는 마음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그 마음이라는 것이 이제 영, 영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을 다스린다 할 때 그 다스린다는 말이 마샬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통치한다는 단어입니다. 지배한다, 통치한다, 다스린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면 자기 영을, 영을 다스리는 자가 있으면 좋겠죠. 그죠? 누군가가 내 영을 다스려줬으면 좋겠지. 그럼 내 영을 다스릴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 나의 머리 되신 예수님밖에 없어. 내 영을 다스릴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 그러니까 보세요. 자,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나에게 진짜 내 마음, 내 영을 다스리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거든. 그러면 우리는 진짜 이게 좋은 건데, 영을 다스린다는 게 진짜 좋은 건데, 그 진짜 영을 다스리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으니까 내가, 내가 어떻게 내 영을 다스리겠냐고. 그러면 누구의 힘을 빌려서 다스리면 좋겠냐고. 예수님이라는 힘을 빌려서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의 힘을 빌려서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도록 하면 좋겠죠. 내 영을. 그죠? 내가 나를, 나를 못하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스렸으면 좋겠는 거야. 하나님이 내 영을 통치해 줬으면 좋겠는 거야. 그래서 예수 믿는다는 거는 말이에요. 예수 믿는다는 거는 주권이 어디에 있느냐, 그 문제예요. 주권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은 진짜 미련한 사람이 있더라고. 진짜 미련한 사람. 믿음을 한번 가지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진짜 미련한 사람입니다. 구원도 한번 받으면 영원히 구원인 줄 아는 사람이 엄청 미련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그 구원과 믿음은요, 날마다 있어야 되는 겁니다. 죽을 때까지. 여러분. 그러니까 그 믿음과 구원을 누군가가 계속 붙잡아줘야 돼요. 그거를요. 그러니까 이게 마음과 영을 누군가가 나를 통치해줘야 돼. 지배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붙들림 받지 못하니까 언제 휘딱휘딱 왔다 갔다, 어? 요리조리 왔다 갔다 이렇게 될지 모르잖아. 언제. 언제 변경이 될지 모른다고 우리들은. 근데 이건 끝까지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믿음이고 끝까지 유지해야 그게 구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중간에 자기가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는 거야. 아, 나 구원 받았지 옛날에. 나 옛날에 나 믿음 가졌지. 지금은 어떻다는 거야 지금. 지금과 미래가 보장돼 있냐 이거야 이게. 그러니까 너의 과거에 믿음을 가졌고 구원을 가졌다? 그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네가 믿음 있느냐, 오늘 믿음 있느냐는 얘기고, 오늘 너는 구원이 있느냐는 거야. 오늘. 지금 구원이 있느냐, 지금 너에게 믿음이 있고 지금 은혜가 있느냐, 이런 얘기거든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 그게 있느냐는 거야. 내일 되면요, 내일도 또 지금이야. 내일은 내일이 아니야. 하나님이 내게 주셔야 돼. 주시는데 그날이 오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이 오늘, 그날이 지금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은혜가 있는가, 지금 구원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옛날에 믿었다, 이게 엄청 미련한 사람입니다. 옛날에 잘 믿었는데 그거 엄청 미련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러분. 그런데 내 영을, 내 마음을 주님 다스려 주십시오. 내 주권을 주님께 이양해 드리는 거예요. 주님 나를 통치해 주십시오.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이 지혜로운 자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은 믿음이, 그 사람은 믿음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사람은 그 구원을 유지할 수 있는, 왜? 누군가가 진짜가, 진짜 머리가, 진짜 나의 주인이 나를 다스려 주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을 책임져 주는 거죠. 그런데 자기가 옛날에 믿었어. 나 옛날에 구원받았어. 나 옛날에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 그거 자랑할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옛날 과거 얘기하지 마세요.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나는 어떤 사람인가? 지금 하나님이 날 다스려주고 있는가? 지금 나의 머리는 백발인가? 나는 지금 힘이 다 빠져 있는가? 예수가 나의 머리가 되시는가? 예수가 나를 통치하시고 다스려주고 있는가? 내 영은, 내 마음은 주님 것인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게 내 게 아니야. 내 마음이라고 내 거 아니에요. 내 영이라고 내 거가 아니야. 그거를 누군가가 다스려줘야 되는 건 내 거가 아니란 얘기야. 자, 이거를 내가 다스렸어. 그러면 내가 다스린다는 것은 내가 다스릴 수 없잖아요. 근데 내가 다스린대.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자, 봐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자, 내가 산 것이 아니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자, 그러면 나는 죽었잖아. 십자가에서 이미 죽었잖아. 그럼 내가 있어 없어? 없는데 내가 어떻게 날 다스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어떻게 해보려고, 자기가 어떻게 한번 노력해 보려고 하는 그것은 안 된다고. 그거는, 그건 자기가 살아있다는 얘기 아니야. 자기가 살아있는 것으로는 자기 영을 다스릴 수 없다니까요. 자기 영을 다스릴 수 있는 분은 예수밖에 없어. 그래서 내가 죽었다고, 내가 백발이라고, 내 머리는 힘이 다 빠져버렸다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머리가 되신 여호와여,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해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주권을, 머리를, 내 머리를, 내 주권을, 내 머리를 당신께 맡기겠습니다. 내 힘을 빼고 당신이 나의 머리가 되주십시오. 당신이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이러면 내가 나를 다스리는 거야, 그게.
그 내가 없잖아. 벌써 예수가 나잖아. 그러니까 예수가 날 다스리는 거니까 내가 다스리는 것이 되는 거지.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예수가 나의 머리가 되실 때. 왜냐하면 내가 죽었을 때 통제가 되는 거잖아. 내 영은, 내 마음은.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내가 내 스스로 힘이 있고 내 머리가 아직도 검고 내가 아직도 힘이 있다고 생각할 때는 내가 노력해서 뭔가 해보려고 그러죠. 그러면 언제까지 가겠냐고. 그러니까 금방금방 변하는 거야, 사람이. 사람이 금방금방 변하는 거야. 왜? 자기가 했으니까, 자기가 믿은 거니까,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니까, 자기가 다스려 보려고 한 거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바뀌는 거야, 자꾸. 예수가 나를 통치하시고 내 머리가 주님께 이양되면 내 주권이, 주권은 머리에 있으니까 그 주권을 주님께 옮겨드리면 내 머리는 백발이 되고 예수의 머리는 검게 되는, 그래서 그 머리에는 힘이 있는 그 예수님께 내 머리를, 주권을 옮겨드렸다면 그게 구원받은 거야. 그게 믿음인데 그거는 죽을 때까지 매일매일 있어야 된다고. 이게 어제 주님께 옮겨드렸다고 오늘 안 옮겨드려? 그럼 오늘은 내가 사는 거 아니야. 어제는 예수님, 예수님이 사셨다고 생각한다면, 내가 죽고 예수가 살았다면 오늘 내가 또 내가 살아서 내가 사네? 예수는 죽고 나는 오늘 살고 되겠냐고. 나는 죽고 예수가 오늘도 사셔야 되고, 내일이 또 오늘이 되면 나는 죽고 예수가 사셔야 되고, 또 내일이 또 오늘이 되면 또 마지막 날 나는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날이 돼야 되고, 내 머리는 백발이 되고 예수의 머리는 검게 돼서 나의 머리를 인도해야 되고, 그렇게 나를 통치하시는, 나의 영을 다스리시는 자가 예수가 돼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내가 내 마음을, 내 영을 다스리는 자라는 거지. 그게 그 내가 누구야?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야. 그게 나야. 그게 진짜 나라고. 그렇잖아요? 나는 내가 아니야. 나는 가짜야. 나는 내가 주인이 아니니까 내가 주인이라고 여겼던 나는 가짜야. 예수가 나의 주인이니까 그게 진짜야. 그게 진짜 나라고. 그게 나의 영을 다스리는 나라고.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그 나의 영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이해가 되겠어요? 예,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셔야 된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작정한다는 말은 판단한다, 재판한다, 심판한다는 말입니다.
모든 심판은 주님께 있다. 그러니 여러분이 판단할 생각하지 마. 여러분이 결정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둬요. 그러면 주님이 판단하시고 주님이 재판하시고 주님이 심판하시고 모든 일들은 다 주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주권을 주님께 맡겨들었으니까, 어? 내 힘으로 또 뭘 해보려고 하지 말고 주님께 다 맡겨. 그럼 주님이 다 결정하신다고. 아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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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아휴, 뭐 좋아지겠지 뭘. 예? 그 지금 내가 말하는 거 마음속으로 다 따라해요. 아휴, 좋아지겠지 뭘. 예. <laughs> 그, 어, 잘 되겠지 뭘. 예. 그 하나님이 인도하시겠지 뭘. 예. 예, 이렇게 사셔. 오늘도 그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